만나잖아요.
지연이가 기말고사를 통해 얻은 것은 자신에 대한 가능성. 그 후 전교 상위권에 오르기 위해 지연이는 나만의 교과서 만들기를 시작했다. 먼저 수업 시간에 들은 선생님 강의를 교과서에 적어놓는다. 지연이는 전 과목 모두 따로 필기노트가 없다. 교과서가 곧 노트였다.
아, 이거 파란색은 이렇게 수업 중에 선생님이 말해주시는 거나 필기해 주시는 거를 이렇게 그때그때 수업 시간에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참고서나 기타 관련 자료를 통해 확보한 내용들도 교과서에 적는다. 이때 선생님의 강의 내용과 중복되는 내용들은 적지 않고 특별히 중요하다고 강조된 부분은 체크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옮겨 적고 나면 참고서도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
아, 이 초록색은 제가 이제 따로 문제집을 사서 푼 거, 따로 문제집을 사서 푼 것 중에 이게 틀린 거나 아니면 중요하다고 새로 생각된 부분, 더 첨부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책 빈 공간에다 이렇게 채워놓고, 그리고 문제를 풀다가 틀린 거를 이렇게 답지를 보면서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더 많은, 많은 상식을 알려주는 게 있어요.
참고서까지 공부하고 나면 이번엔 문제집. 문제를 풀다가 틀린 것들은 따로 포스트잇을 이용해 왜 틀렸는지, 무엇을 몰랐는지 메모하고 교과서에 붙인다. 이건 공부를 했어도 잘 이해하지 못한 내용이기 때문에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하면 세 번의 공부 과정이 결국 교과서 한 권에 모두 담기게 된다. 복습은 이 교과서 한 권만 있으면 완벽하게 해결됐다.